안녕하세요. 저는 시현하다와 함께한 지 육 년 차가 된 네 번째 칸 진솔 기록가입니다. 이제는 강남 오리지널 지점장으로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강남점은 고즈넉한 주택가에 자리 잡고 있어서 누군가의 집에 초대된 듯한 기분이에요. 대문을 열고 계단을 오르고 사계절을 담은 정원을 지나 현관문에 노크하는 과정까지도 설레임을 주기에 충분한 시간들입니다. 강남 오리지널점에 방문하지 않았던 분들이라도 집에 들어섰을 때 높은 벽에 가득 펼쳐진 액자들이 있다는 건 잘 아실 텐데요. 그 공간이 주는 웅장한 힘을 저희 지점이 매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제 방문하시든 이곳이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영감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맞이할 준비를 하고 기다릴게요.
내부에 계단이 있다 보니 안내가 되지 않으면 오르내리기 조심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희가 구석구석 애정을 들여 꾸며놓은 즐길 거리가 많으니 주저하지 않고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점에 딱 들어서면 낮게 달린 샹들리에와 그 주변으로 소파들이 자리에 트여있는 커뮤니티 공간의 느낌을 주었어요. 소파가 있는 거실은 대기존과 포토존이 있고 옆으로는 굿즈존이 있어 마치 두 개의 트인 거실 공간으로 느껴지고, 기록가들과 촬영하고 상담하는 각 방은 아늑한 분위기가 가득해서 촬영 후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때 좀 더 편안하게 집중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주한 정원, 이 층에서 보는 액자벽, 각 층의 거울, 곳곳의 모든 곳이 포토존이 될 수 있으니 꼭 방문 기록을 많이 남겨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예전에 비해서 사람들이 나를 기록하는 것이 놀이처럼 문화가 되고, 그리고 그 기록들이 모여서 역사가 되고 있고 또 세계로 뻗어나갈 도약을 하고 있는 요즘이지만 확장과 도전의 시작에는 초심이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기대하는 마음, 떨리는 마음, 음, 설렘 반, 긴장 반, 뭐 행복, 재미, 걱정, 이 모든 것들이 이 공간을 방문하셨을 때 손님들이 가지고 오시는 여러 감정들이에요. 저희는 이런 모든 감정들이 다 반갑습니다. 시현하다는 어린아이부터 친구, 언니, 오빠, 조부모님, 부모님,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방문하는 곳이기 때문에 사실 저희에게도 손님들은 동네 사람들처럼 친근하게 느껴지고 또 그들 모두가 편안하고 좋은 경험을 하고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항상 일하고 있습니다. 일상은 너무 빠르고 바쁘게 흘러가잖아요. 근데 그런 일상 속에서 조금은 여유를 찾고 온전히 나에게 집중해서 나를 기록하는 그 시간만큼은 편하고 여유 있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여섯 번째 해를 맞이하는 강남 오리지널점은 그동안 방문하셨던 수많은 손님들의 기록이 쌓인 이 공간에서 계속 기록하고 시현하다의 초심을 지키며 역사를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다양한 개성을 갖고 있는 아홉 명의 기록가와 함께하게 될 강남 오리지널점, 앞으로 더 멋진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더 큰 책임감을 갖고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또 많이 놀러와 주세요.